어제 불타는 트롯맨 공식 유튜브 채널에 손스패치가 시작하고 유스타 작명소에서 완성한 빽투더펼쳐가 팬들의 이목이 집중된 가운데 오늘 태진님을 포함한 세븐이들의 secret 콘텐츠가 깜짝 공개가 되었습니다. 세븐이들이 알아서 급습하고 알아서 공개한 탑세븐의 은밀한 앵콜 콘서트 backstage 모습인데요. 세븐이들의 각양각색 가방 속까지 탈탈 털어 보여주는 세븐이의, 세븐이에 의한, 세븐이를 위한 빽투더펼쳐였습니다. 무엇보다 backstage가 궁금했는데 이렇게 공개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공개된 영상에서 형님 라인은 대부분 기승전 약이었는데요. 태진님은 빽투더펼쳐 하기도 전부터 안돼 안돼를 외치며 가방에 진짜 아무것도 없어 라고 하니 또 약 나오는 건가 해서 더 호기심 폭발했습니다. 깔끔 태진님 가방 속이 궁금합니다. 당황하시는 모습 귀염귀염 하겠죠? 기대됩니다. 과연 태진님 가방엔 뭐가 있을까요? 보기도 전에 설렘 폭발에 재밌습니다. 예전 포디카에서 공개된 영상에서도 클러치 백 안에 지갑, 마스크, 차키, 갤럭시 버즈 등 심플했었는데요. 오를 외치며 본 가방 안에는 이번에도 역시 쪼꼬미 취향의 태진님 백은 미니멀리스트였습니다. 향수와 차키밖에 없어서 재미없었다는 반응이었는데요. 노잼 반응 속에 애농님의 번뜩이는 눈에 포착된 귀한 손님, 역시 안돼를 외치는 태진님이지만 주민등록증은 이미 형님들 손에 들리며 공개가 되었습니다. 고등학교 주민증이라는 태진님 말에 옛날 사람 얼굴이 있다고 쐐기를 박는 공우님의 센스까지 빽투더펼쳐 신박하고 이런 비하인드 영상 좋았습니다. 궁금했던 태진님의 가방에 뭐가 들었는지도 알 수 있었는데요. 무엇보다 태진님 멤버들과 즐기시는 모습도 멋지고 안돼 안돼를 외치고야만 태진님의 고딩 주민등록증도 반가웠고요. 신성님 작명 센스에 빛나는 빽투더펼쳐는 단연코 오늘의 소확행이었습니다. 약 그리고 약도 약, 클렌징 오일, 향수, 향기나는 양말 등 큰 형님부터 막내까지 불트맨 세븐이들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더 빛나시길 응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